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천국이야기 이제 40회가 됐습니다. 지금 우리는 제4부 중에서 선지자들의 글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16명의 선지자들의 이야기 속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어떻게 계시되고 있는지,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이 중심이 돼서 메시아, 천국이 어떻게 계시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정리해가고 있습니다. 한 장 한 장을 강해하는 그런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각 장을 자세하게 다루지는 못하지만 전체적 흐름을 정리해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4명의 선지자의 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입니다. 이분들은 다 각기 그 시대의 시대마다 등장을 해서 현실을 다루죠. 회개해라. 하나님 너를 사랑한다. 회개해라. 이대로 가면 망한다. 그러면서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항상 미래를 향하고 있어요. 미래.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언약. 그 미래에는 메시아가 온다. 다윗의 왕국이 재건된다. 예루살렘 회복된다. 너희들이 영광 가운데 다시 서게 된다. 뭐 계속 이렇게. 그래서 미래를 하나님 나라 운동의 목표를 향해서 예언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오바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바댜. 자, 오바댜서는 한 장으로 된 글입니다. 네, 이때 당시는 예레미야 선지자하고 비슷한 시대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그 시점에 이 사람도 역시 또 사역을 이제 했던 분입니다. 근데 이 오바댜 선지자의 글은 에돔이라고 하는 에돔족에 대한 예언이에요. 에돔 그러면 누구죠? 예, 야곱에게 장자권을 팔아먹었던 에서의 별명이 바로 에돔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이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역사를 쭉 다루면서 언약을 자기 인생의 목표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걸 선택했던 야곱이 형 에서에게 장자의 권리를 산 이야기가 창세기 25장에 나오죠. 그리고 난 다음에 결국 갈라지게 되고 나중에 에서는 이제 세일산으로 가서 자기 왕국을 건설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바벨론이 유다 왕국을 공격해 올 때 이 에돔 족속들이 형제 편에서 돕지 않고 바벨론 편에서 같이 했어요.
그래서 바벨론과 연합해서 예루살렘을 침략을 해왔죠. 그래서 이 장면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아주 분노하셨죠. 그래서 오바댜 선지자를 보내셔서, 야, 너희들 어떻게 형제국을 그렇게 원수하고 우상숭배 나라하고 같이 편을 짜서 공격할 수 있느냐, 너희들도 반드시 멸망할 거다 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 것이 바로 오바댜서입니다. 그러나 이제 오바댜서 역시 그걸로 끝나버리지 않고 이제 미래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을 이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1장 15절로 21절이에요. 여기서 결국 하나님께서 만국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나서 결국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이다. 너희들의 영광의 날이 올 것이다. 그리고 나라가 결국은 여호와께 속하게 될 것이다 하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책은 요나서입니다. 요나서. 요나서는 예언서라기보다는 선교를 위한 역사서예요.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시 앗수르 제국의 수도였던 니느웨에 가서 복음 전해라, 회개하라고 해라 그랬더니 요나가 나중에 피하죠. 그러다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풍랑을 통해서 돌아서게 하셔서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를 외치게 되고 그 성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런 역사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관계된 내용을 기억을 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고기 뱃속에 3일 동안 들어갔던 고기 뱃속에 있었던 큰 물고기 속에 있었던 3일 사건이에요. 이거. 이 부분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 38절부터 41절까지 해서 이 부분을 인용을 하십니다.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랬더니 인자의 표적밖에는 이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게 없다. 다시 말해서 요나의 물고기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이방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줘요. 이 요나서는 이방 나라, 앗수르는 적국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나라 가서 전도해서 구원해낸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창세기 12장 3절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하나님의 마음이잖아요. 열방이 돌아오게 하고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는, 이것이 나중에 출애굽기 19장 시내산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희 민족을, 이 이스라엘은 이 모든 나라를 구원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할 거다. 어떻게 보면 유다 왕국은 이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이 정체성을. 온 세계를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해요. 구약의 복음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을 전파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고 이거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잊어버리고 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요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세계를 향한 하나님 마음, 창세기 12장 3절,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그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역시 우리도 나만이 아닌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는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미가서예요. 미가서. 이 미가서는 히스기야의 그 말기에 사역을 했던 선지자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하고 비슷한 시기에 복음을 전하고 살았죠. 이때 당시에는 앗수르의 위협을 남쪽 유다가 지속적으로 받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도 역시 이 남쪽 유다 백성들에게 회개해라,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이사야 선지자하고 비슷한 경고의 메시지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미가서 속에도 다윗과 맺었던 언약, 천국운동의 역사에 대한 예언들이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은 먼저 2장 12절부터 13절은 보면 남은 자들을 다 불러 모을 거다, 내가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들의 왕이 되실 것이다. 이 메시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4장과 5장. 네, 이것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새하늘과 새 땅의 성격과 좀 비슷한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4장 1절로 2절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복음이 온 세계에 전파된다. 4장 3절로 8절은 이사야가 이야기한 대로 전쟁이 없는 세계가 온다. 이것을 이제 미가 선지자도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장 1절로 9절에 보면 이제 메시아의 탄생이에요. 그리고 메시아가 이제 세상에 오시게 될 메시아에 관한 예언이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가서도 역시 현실을 다루면서도 이렇게 미래에 대한 메시아의 예언, 그리고 복음 전파, 전쟁이 없는 세상, 메시아의 나라가 온다 하는 이런 내용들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나훔 선지자예요. 나훔. 자, 이 나훔은 니느웨에 대해서 경고하는 메시지를 보낸 선지자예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요나가 니느웨 성에 가가지고 회개시켰잖아요. 근데 그로부터 한 100년 가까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이거 다시 옛날로 돌아가 버린 거예요. 이게 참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나 선지자는 한 약 7, 80년, 100년 전에 가서 니느웨 전도해서 그들을 구원시킨 사람이고, 이 나훔 선지자는 그 뒤에 한 7, 80년 지난 이후에 너희들 망한다. 왜 그렇게 사냐? 아수르 결국 너네 니느웨 성 망한다. 결국은 이분의 예언대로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아수르 제국이 멸망하고 말죠. 자, 그래서 복음을 듣고 회개한 지 한 100년쯤 지나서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뭐 특별히 미래적인 예언이라기보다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꼭 기억해야 될 교훈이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은 누가복음 6장, 9장 62절. 누가복음 6장, 9장 62절을 보면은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 합당하지 않다. 그러니까 복음을 받아들였는데 끝까지 지켜야 되는데, 만일 이 아수르가, 이 니느웨가 요나의 복음을 듣고 그때 막 회개했잖아요. 그러면서 야, 이제는 진짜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자. 그리고는 유다 땅에 가서 제사장들, 서기관들을 초청해다가 율법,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또 자기들도 계속해서 선교사를 딴 나라에 보내서 우리도 이랬는데 하나님 살려주셨다. 우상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살아라. 그랬으면은 이 나라는 계속 지속되게 됐을 거예요. 그러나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월이 흘러가면서 다시 다 옛날로 돌아가면서 결국은 망하게 된 겁니다. 이런 일들은 결국은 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그들도 하나님 복음 받았지만 먼저 받았잖아요. 근데 그거 제대로 못 지키니까 결국은 망하고 쫓겨나고 그런 역사가 되풀이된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복음을 받았는데 잊어버리고 옛날 복음 없을 때의 모습으로 다시 살아가고 세상과 동화되고 가나안 땅과 같은 인본주의 세계 속에 동화되어 산다면 우리도 이런 니느웨와 같은 결과, 망하는 나라가 또 될 수 있고 망하는 민족도 될 수 있고 하는 것이죠. 주신 복음은 보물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주님, 그리고 온 세계를 향한 선교적 사명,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전, 이걸 가지고 천국인답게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때 나라도 복을 받고 개인도 이 땅에서 잘 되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4명의 선지자들 글 속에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계시되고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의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